누구나 매 순간 행복하기를 원합니다. 고민도 불만도 없는 백 퍼센트 완전한 상태를 꿈꾸기도 합니다. 하지만 백 퍼센트 완전한 순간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. 이 문제가 해결되었나 싶으면 또 다른 고민거리가 불쑥 고개를 들이밀곤 합니다. 사실상 고민과 걱정은 항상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라고 생각하는 편이 마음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사람은 보이는 것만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. 아무리 행복해 보이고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, 부족함이 없고 모든 것을 갖춘 것 같은 사람도, 완벽해 보이는 가정도 다 저마다의 고민과 걱정거리와 더불어 살아갑니다. 그래서 이런 말도 있습니다. 친절하라. 당신이 만나는 그 사람은 힘겨운 싸움 중이니. 그럼 무라카미 하루키의 기사단장 죽이기에 나온 책 속의 한 줄입니다. 하긴 거꾸로 저쪽에서 골짜기 너머로 이곳을 바라보면 나 역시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혼자 유유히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. 멀리서는 대부분의 것들이 아름다워 보인다.